아침에 믹스커피 한 잔이지. 자, 하나, 둘, 셋. 어우씨, 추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NK남현구입니다. 자, 오늘 낙동강 쪽, 낙동강 줄기에 하나로 이제 들어가는 낙동강 지류 뭐지? 왔어. 그래, 고기였네, 아까 전에. 오, 꾹꾹 된다. 오, 힘 많이 쓴다. 안 돼, 글로 가면 안 돼. 와, 사이즈는 괜찮은데 감았어. 와, 조졌다. 하, 글로 가면 안 되는데. <laughs> 오랜만에 사자인데. 아, 일부러 라인을 안 주고 그냥 채 올렸어야 되나. 하, 푸시. 아, 아깝다. 저 고기 감켰어. 또 있을 거예요, 고기가. 또 왔어요. 이번엔 안 놓친다. 어우, 사이즈가 좋다다. 사자다. 나오면 사자네. 그래, 떠. 나이스. 우와. 차. 첫 번째 고기 털리고 두 번째. 아, 첫 번째 고기가 아쉬웠는데 그래도 나오네. 배스가 어느 정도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배스. 물에서 보면 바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잠겨 있어요. 잠겨 있어서 빨리 배스를 띄워서, 아, 이번에는 랜딩에 성공을 했죠. 항상 여기 이 자리, 이 자리엔 schooling 돼 있어야지. 아, 뭐가 한번 툭 쳤는데 메탈이 꺾였어. 그래서 메탈이 꼬였다. 아, 메탈 바이브를 쳤는데 고기가 나오긴 나왔는데 더 이상 고기 안 나온다. 그러면 웜으로 장타를 한번 또 쳐봅시다. 아, 여기 요 자리는 아침에 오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세네 시 정도 이제 수온이 그나마 조금 상승했을 때 딱 와도 좋은 필드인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항상 여기에 오후에 온 적은 없어요. 포인트 이동. 자, 포인트를 이동합시다. 우와, 누굴까 과연. 저, 저 배스보트 열심히 달려오다가 얼음 위에 얹혔어. 조심. 후진애가 나갔어요. 어차피 위에 다 얼었어요. 못 올라가요. 같이 있던 고기 나오나 혹시 이쪽으로 다 빠졌을라나?
장화를 신고 왔어야 되네. 입질 먹었어요. 자, 입질. 아, 사이즈는 작다. 하지만 커버라 가지고 어느 정도 강제 집행을 해야 된다는 거 지금. 아우, 그래도 삼자다. 자, 자, 프리리그에 또 한 수가 나와주네요. 첫 포인트는 반대편에서 낚시를 하고 저쪽 밑에 쪽으로 갔다가 다시 아침에 했던 반대편으로 이제 넘어와서 프리리그에 한 수를 하네요. 프리리그에 한 수를 했습니다. 어우, 빠졌다, 씨. 어, 라인 쭉 당겨갔는데 당겨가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쳤는데 입질. 자, 입질이 왔어요. 가져가. 그래, 가져간다. 자, 입질. 오, 요건 사이즈가 좀 됩니다. 오, 씨. 지금 안 돼. 오, 사이즈 좀 된다, 이건. 사자 되겠다. 아, 참, 오늘 힘드네. 장화만 신고 왔어도. 씨, 빠졌어. 오, 씨. 사이즈 많이 괜찮은데? 후, 씨. 옷까지 빼러가면서. 으이씨. 아씨. 양말 다 내렸어, 씨. 와. 씨. 정말 오랜만에. 아, 항상 장화를 신고 다녔는데 안 신고 다녔더만 오늘 사이즈 괜찮은 놈 한 마리 나오네요. 오랜만에 괜찮은 놈이라가, 씨. 떨구기 싫어가지고 뭐 사십구 아니면 오십 조금 넘든지, 예, 그럴 것 같네요, 사이즈가. 자, 오랜만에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. 자, 어, 좋다. 평상시에 그렇게 장화를 잘 신고 다녔는데 뭐 발 빠진 거야 뭐. <clears throat> 자, 한 마리 나온 걸로 뭐 감지덕지 해야죠. 이 시기에 저 사이즈. 아, 근데 확실히 입질이 미약합니다. 미약해. 정말 약하게 톡 치고 그냥 라인을 그 다음부터는 살살 끌고 가더라고요. 아, 앞에 고기 있는데, 야, 안 먹네. 톡 치고 한 번 더 치더만 더 이상 안 가져가네. 톡 치고.
어, 잡았다. 그렇게 사람이 약 올리냐 너는. 나와. 야, 사람을 그렇게 약 올리네. <laughs> 겨울이긴 겨울이면 빨갛습니다 입술. 야, 진짜 뭐라 해야 될까. 순간 처음엔 돌인가? 다시 살짝 올렸을 때 톡 치더라고요. 이 돌하고 느낌이 또 완전 다르거든요. 확실히 구분이 됐죠. 이제 그러다가 이제 살짝 들었다 놨다가 살짝 들었다 놨다 하니까 결국에는 지가 약 올라서 팍 가져가네요. 진짜 <clears throat> 확실히 애들이 이제 완전 겨울 패턴을 간 것 같아. 아, 정말 예민하게 입질을 시원하게 떵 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약하게 톡 그리고 톡. 지금 랜딩을 하는 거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뭐 쉽게 쉽게 이렇게 빨리 막 이렇게 강제 집행을 이제 하잖아요. 그 하는 이유가 지금 앞에 쉽게 쉽게 랜딩을 하잖아요. 근데 아니, 어렵 막 이렇게 강제 집행을 좀 하는데 지금 이제 앞에 이렇게 보시면 커버 지형이에요. 자, 약간 커버 지형이다 보니까 제가 고기를 좀 강제 집행을 지금 좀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부러 강제 집행을 합니다, 지금. 자, 한 세 번 정도 캐스팅하고 철수합시다. 어, 어차피 몰라요. 이제 오후 되면은 고기가 더 올라붙을 수도 있을 거예요, 여기. 와, 입질. 이건 세다. 물었냐? 물었다. 와, 내 쪽으로 달려오고 있어. 짠챙이야, 뭐야, 이거. 아, 원 비켜진 것 같아. 아, 우와, 땅 때렸는데, 이거는. 아, 씨. 아, 때릴 거 바로 두 번 입질 때. 예민한 입질이라 나는 시계 때렸단 말이야. 그 자리 그대로 들어갔다. 그대로 들어갔어요. 입질 들어왔어요. 잡았다. 아, 빠졌어. 와, 졸라 열받네. 물고 있다. 와, 진짜 마지막 캐스팅. 아, 아쉽다, 씨. 가자. 없다. 아, 그 숏 바이트 그게 문제였네. 가탁 빠지고부터는 입질 아예 안 들어오네. 아휴, 마지막 고기 아깝네. 아, 그건 좀 사이즈가 사자급 정도는 됐지 싶은데 때리는 힘이 셌기 때문에. 아, 오랜만에 떵거리는 입질 받았네요, 진짜. 아, 자, 오늘 그나마 모처럼 진짜 재밌게 낚시를 한 것 같아요. 아, 제일 마지막 고기가 정말 조금 아쉬웠는데 사이즈는 참 괜찮았을 것 같아요. 사자 이상급의 배스 아니었나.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영상이 빨리 또 한 편 더 올라가게 되면 뭐 한 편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저는 이만 들어가 보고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이! 파이! 파이 파이! 아씨, 축축해.